오근 오력은 의식의 의식의 그거 저기 기능, 다섯 가지 의식의 기능, 그 다음에 다섯 가지 의식의 힘. 그러니까 육신의 히, 기능과 육신의 힘이 아니고요. 의식의 기능과 의식의 힘이에요. 그 다섯 가지가 뭐가 있다? 믿음, 정진, 사티, 삼매, 사마디, 지혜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처음부터 잘 이해를 못하는 게, 믿음을 할 때 어떤 믿음이에요? 무엇에 대한 믿음이에요? 믿음이요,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에요. 그거와 비슷하게 똑같은 방법으로 부처님에 대한 믿음 아니에요. 여기서 그 믿음 아닙니다. 신심, 흔히 말하는 신심이 아니에요. 무슨 믿음이에요?
가르침에 대한 믿음.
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해서 내가 그것을 실천해 갈 때 내가 그 가르침이, 그 길이 옳다라고 확신이 들고 내가 행하는 것이 확신이 들고 믿음이 가는 믿음이에요. 그 믿음은 내 자신을 믿으라는 거 아니에요. 그 완전히 그냥 종교 하나 만드는 거예요. 사람들 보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 많거든요. 내 자신을 믿으라. 뭐 남을 믿는 것보다 내 자신을 믿는 게 더 좋지 않느냐. 그 완전히 황당한 소리 하는 거거든요. 신을 믿으라는 것보다 더 나빠요. 어떻게 보면 내 자신을 믿으라고 하는 게. 내 자신을 믿는 거 아니에요. 뭘 믿어, 내 자신을. 내가 부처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해가지고 그것을 실천할 때, 아, 이게 옳은 길이구나. 내가 이게 바른, 바른 길로 가고 있구나라고 내 스스로 확신이 되는 거야. 그 확신에서 생긴 믿음이에요. 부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내 자신을 믿는 것도 아니에요. 그거부터 잘못 알면요, 이상한 종교 돼요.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. 그 믿음부터 잘못된 거예요. 그래서 힘이 안 생겨요. 힘이 이상하게 생겨요. 그리고 기능이 기형, 기형적으로 생겨요. 믿음과 정진, 그 다음에 사티, 사마티, 그 다음에 지혜.